자, 원기둥이 있어. 그때 구 안에 내접하는 원기둥의 부피가 최대일 때 원기둥을 구해야 되겠죠. 자, 여기가 6이니까 여기도 6이고 여기도 6입니다. 그래서 여기는 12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높이를 h라고 하고 지름을 2r이라고 할 겁니다. 자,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r제곱, 반지름은 r이겠죠. H 이렇게 구해주면 됩니다. 아, 그러면 r제곱 대신에 뭔가를 써주는 게 낫겠다. 왜냐하면 공식이 4r제곱 이걸 제곱해주고 플러스 h제곱이 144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복잡하겠죠. 그죠? 또 될 수 있으면 여기를 x라고 놓겠습니다. 이 전체 지름을. 그러면 여기도 x제곱 뭐 이렇게 놔도 되겠죠. 그래서 얘 대신에 뭔가를 써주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h 대신에 쓰려면 또 h제곱은 해서 넘긴 다음에 루트가 되겠죠. 그죠? 자, 그래서 원기둥의 부피를 이렇게 해줄 겁니다. 아까 한 대로 4r제곱 여기가 2r일 때, 그래서 4r제곱은 144-h제곱, r제곱은 4분의 144-h제곱을 r 대신에 써줄 겁니다. 그래서 4분의 144 마이너스 4분의 h제곱에다 h를 곱해주면 이게 부피가 됩니다. 2로 나누면 72, 2, 36이 되겠네요. 36 마이너스 36h 곱할 겁니다. 빼기 4분의 1 h 세제곱, 얘가 부피인데 얘를 미분했을 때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4분의 3 h제곱 플러스 36이 0이 되는 값에서 극값을 가질 겁니다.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3으로 묶어주면 h제곱 빼기 얼마가 돼야 될까요? 48 이렇게 됩니다. 는 0. 다시 말해서 위로 볼록인 그래프인데 h가 4루트 3과 마이너스 4루트 3이 나오겠죠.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4루트 3, 4루트 3일 때 당연히 감소, 증가, 감소니까 4루트 3을 대입해주면 됩니다. h에다가. 자, 그때 높이를 구하는 과정이라고 했으니까 h가 바로 나왔죠. H는 4루트 3입니다. 부피라면 당연히 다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 수밖에 없습니다.